하루 폭풍도 소나기도 오고, 그지가 비도 많이 왔다가 그쳤다가 왔다가 그쳤다가. 그래서 오늘 또 한번 저녁에 아빠 일한 관계로 저녁 야간 산책을 합니다. 날씨가 오늘 너무 많이 더웠죠? 우리 애들은 밀짚 모자를 하나씩 장만해가 쓰고 걸어갑니다. 앞에 가. 천천히 가자. 응? 안 가가? 아빠 바라볼 거야? 가자. 출발. 안 가? 아빠가 먼저 가야 돼? 알았어. 그럼 따라오세요. 가자. 강이 모자 어땠어? 이렇게 이쁜 모자를 왜? 이렇게 이쁜 모자를 왜? <laughs> 아유, 이뻐. 아유, 잘 걸어가네, 우리 기쁨. 우리 강이도 잘 걸어가는구나. <laughs> 천천히 걸어가자. 네, 산책 나왔어요. 위번님인가? 하여튼 감사합니다. 가자, 밀짚 모자 쓴 강. 모자. 기쁨 일로 와봐. 강이 모자 삐뚤어졌다. 자, 다시 바로. 어휴, 이쁘네. 이렇게 이뻐. 응? 기쁨이도. 가자. 기쁨이가 어디 있더라? 여기 있구나. 아빠 바짝 붙어 왔네.
오신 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이, 기쁨이 오늘따라 산책 잘하는데, 응? 강이야, 가자. 아, 바람도 불고 시원합니다. 기쁨이 밀짚 모자, 강이 밀짚 모자. 강이 어디로 갔어? 엄마 옆에 안 붙고. 잘 가네, 우리 기쁨이. 응? 모자 쓰고 잘 가네. 김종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알알킹님, 맛있게 보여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게 보인다니까 다행입니다. 또 보여드릴게요. 김종구님 감사합니다. 저도 반가워요. 예, 모자가 잘 어울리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기쁨이가 뒤에 있었어. 강아, 모자, 우리 강이 또 모자가 좀 큰 모양입니다. 옆으로 써도 매력 있네, 우리 강이. 정면에. 일로 한번. 이쁘다. 발 빼자. 강이 발 빼고, 그렇지. 그쪽 발도 걸렸네. 발 빼. 그렇지. 가자. 가자. 어디로 가려고? 일로 안 갈 거야? 다리로 안 가고? 일로 갈 거야? 기쁨이? 어디로 갈 건데? 기쁨아. 네. 강이가 더 더워하네. 강이 모자 어땠어? 샹! <laughs> 변신 성공. 그래, 알았어. 아빠가 만져줄게. 힘들어, 강이? 헤헤거리네. 기쁨이는? 어디로 갈 거야, 기쁨이? 응? 기쁨아, 일로 와봐.
예, 풀 뜯어 먹어요. 지금은 나오면 풀 뜯어 먹는데. <laughs> 어디로 갈래? 케빈님 반갑습니다. 원래 개가 개 풀 뜯어 먹잖아요. <laughs> 어디 이쪽으로 갈 거야? 그쵸. 여기는 풀이 저쪽으로 가야 있네. 저쪽으로 가야. 강이 모자 벗었어? 이게 좀 불편하네. 그지? 이쁜데. 모자가 자꾸 넘어지는구나. 강이가 커. 아, 모자가 커. 모자가 커. 강아. 엄마가 딱 맞네. 기쁨이가. 가자. 머리 위에 접시 하나씩 얹이고 가는구나. 천천히 가. 왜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 기쁨이? 네, 맞아요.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차가 왜 여기 있지? 강 이쪽으로.
말이 나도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거 클릭, 여기.
커리 하고 가면 저것도 그래갖고
가자, 기쁨아.
그런데
봐봐.
우리 신우 안양 사는 신우가 나하고 5살짜리
기다려. 기다려. 아빠 이거 놓자. 안 할 거야? 벗겨줘?
그거 얼마나 그거 세게 나오는 날까지 나오는 날.
안 할 거야?
나도 이번에 그 얘기를 진짜 했다.
짠짠.
처음에 얘기할 때
발 걸렸다.
우리 깊은 신앙 지방으로 시집을 왔는데
이분 발. 가자.
우리 아버지
<laughs> 안 할까? 아빠 빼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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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줄게. 하지마, 하지마. 안 한대요, 모자. 기쁨이 탈락. 가자, 강아. 양유미님, 반갑습니다. 저녁 안 먹었어요. 강이도. 너무 더운데 기쁨이가 먼 길을 선택했네. 응? 강이만 이쁨 받자. 짠. 짠. 엄마는 안 한대. 가자.
엄마 쪽으로 와. 강아. 가자. 저녁 안 먹었어요. 배고파요. 엄청 배고파요. 산책이 우선이라. 가자, 강아. 기쁨이 천천히 가야지. 너 왜 뛰어가려고 그래? 강이 좀 천천히 가. 그거 안 돼. 강이 잘 가네. 머리 위에 접시 하나 얹고, 그지? 접시가, 동그란 접시가 하나 올라가 있네. 머리 위에. <laughs> 네, 강이 잘 어울리죠? 강이 이뻐요. 기쁨이는 흔들어서 뺐어요. 천천히 가야지. 기쁨이 완전 속도전이네. 어둡지? 네, 후덥지근합니다. 땀이 조금 걸었는데 벌써. 강이 모자 어땠어? 강이 모자 벗었어? 벗겨줄까, 강이도? 벗겨줄까? 할 거야. 천천히 가자. 천천히. 발 빼고, 가자. 우리 이게 뛰는 겁니다. 우리 애들은. 가자. 강이 모자 여기 있어요. 왜 이리 빨리 가는지 모르겠네. <laughs> 강이 모자 옆으로 띵. 강이한테는 모자가 좀 크네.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기쁨아? <laughs> 응? 천천히 좀 가. 강이도 모자 벗자. 강아, 기다려. 강, 기다려. 모자 벗자. 자, 가자. 모자 벗어서 이뻐. 그거 왜 이래? 천천히 가자니까? 그러니까 뭐가 바쁜가 봐, 얘네들이. 어? 어두우니까 바쁜가 봐. 응? 강아, 좀 천천히 가면 안 되겠니? <laughs> 엄마, 기쁨이 봐. 속도를 좀, 대강씨, 속도를 좀 낮추세요. 늦추세요. 네? 천천히, 천천히, 그래, 천천히. 천천히 가. 강아, 깜짝 놀랐니? 똥강아지. 이 겁쟁이. 응? 왜 짖어? 깜짝 놀랐다. 강아. 응? 고요한 저녁에 너 소리만 울렸어. 네, 안녕하세요. 배맹숙님. 반갑습니다. 우리 애기들 모자 쓴 거 못 봤겠군요. 걸로 가자고? 알았어. 걸로 가, 그럼. 앞장서, 그럼. 아빠가 뒷장 쓸게. 쭉쭉 끌고 가. 천천히, 그래. 이렇게 천천히 가는 거야. 그래. 강아, 천천히. 그래, 이게 산책이야. 산보. 봐, 벌써 땀 나잖아.
<laughs> 천천히 가는 거야. 그지? 물소리도 들리지? 그지? 겨울가 물소리도 들리고. 천천히. 비가 많이 왔어? 물이 많아졌네. 졸졸졸 소리도 나고. 그러니까 이렇게 천천히 가는 거야. 그래, 냄새도 맡고, 흔적도 남기고. 가자. 그게 또 뭐 냄새나? 응? 가? 물소리가 좋지? 물만 깨끗하면 발 담그면 참 좋은데. 예, 밤이라 썬클 못하죠. 아, 사람도 밤에는 썬클 거의 안 끼고 다니지. 끼는 사람이 있나? 아이고, 둘이 그래, 딱 붙어가면 얼마나 좋아. 아, 오리도 저기 있는데 카메라에 지금 안 잡히지? 아, 오리도 저기, 아, 쉬고 있죠? 오리가. 가자. 아, 아까 열심히 뛰어가더만. 아, 이제 체력 방전됐지? 강이, <laughs> 또, 천천히, 천천히. 자, 건너자. 강아? 강이 안 갈 거야? 응, 돌다리를 건너보자. 가자. 예쁨아, 같이 가야지. 강이만 가면. 어이구, 잘 걷네.
총총총. 강이 쉬하고 천천히 가자. 비 온 뒤라 냄새 맡기 바빠. 기쁨이 얼굴 빼라 거기서. 응? 가자. 강이는 가는데 이렇게. 강이 언제 속도가 죽었네? 천천히 그래. 천천히 가는 거야. 그래, 천천히. 기쁨이는 아주 천천히야? 기쁨이는 사라졌어요. 또 물소리 봐. 그지? 가자. 가자. 사람 온다. 한쪽으로, 한쪽으로 와야지.
많이 덥다. 그지, 기쁨아, 강아. 어디로 갈 거야? 기쁨이 결정해. 여기로 가면 계단. 여기로 갈 거야? 계단으로 오늘 갈 거야? 기쁨아, 강이 이쪽으로 가게. 어, 이쪽으로 선택했어? 그래. 가자. 응, 강아, 앞서 가. 천천히 가. 어두워졌다. 어서 가자, 기쁨아. 어두워졌다잖아. 그래. 어디 가서 밥 먹자, 우리. 응? 아빠 무지 배고프다. 어둠 속에서. 그지? 어, 땀난다. 강이도 땀나지? 어? 개발에 땀난다 그러지? 가자. 엄마, 가자. 응? 그래. 응, 아빠 봤어? 괜찮아. 가자. 가자.
계세요.
강이가 기쁨이 끌고 가라. 알았지? 아빠가 줄 연결해 줄게.
왜? 돈 찾을 일 있어? 돈 찾을 일 없어? 복권 살 거야? 안 살 거야, 아빠.
난 이런 땀 흘려가지고 이런 거 너무 싫어. 나 이 찝찝함.
치킨? 안 먹을 거야. 가자. 여기도 있네, 치킨집. 가자. 앞장서세요.
왜 여기를 어디까지 가볼래? 왜 어디 가볼래? 어디?
건너가야지. 파란불이다. 건너가자. 여기는 신호등불이 없습니다. <laughs>
그 왜 있잖아요, 왜.
어디로? 기쁨이. 결정하세요. 일로 갈 거야? 그럼 어디로 갈 건데? 백기쁨? 쉬었다 갈 거야? 어휴, 힘들어. 우리 오늘 얼마 안 했다. 이제 26분. 이제 26분 했다. 이제 들어가면 돼. 알았지? 가자. 앞으로 가. 아빠가 경찰 할 거야. 너희들 도둑해. 어서 가. 기쁨님, 백기쁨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백기쁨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기쁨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야, 코꼬리가 너무 멋있네, 너. 기쁨아. 응? 어휴, 우리 강이 잘 간다. 어우, 씩씩한 강이.
이야, 커브길 돌고 기쁨을 끌고 가는구나, 강이가. 자, 마지막 시. 안 할 거야? 집도 잘 찾네. 응? 강이는. 자, 여기서 이제 인사하자. 응?
그래. 가요.
강아, 여기서 인사해. 감사합니다. 해, 기쁨아. 응, 감사합니다. 여기서 오늘의 라이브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주연은 배기쁨, 그리고 배강, <laughs> 그리고 엑스트라는 해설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그럼 저희는 이만.